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웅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남구 동해면 발산리 해안 2차선 도로를 접하며 바다와 항구가 한눈에 들어오는 최고 조망의 펜션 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미곶으로 연결되는 해안 2차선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어 진출입이 좋고 마을의 위쪽에 위치하여 가림없는 영구 조망이 확보된 토지로서 펜션, 풀빌라, 카페, 캠핑장으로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현재 밭으로 이용 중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역특화 발전특구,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지역으로 건폐율은 40% 그리고 용적률은 100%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토지 면적은 4,537제곱미터 1372평으로 지대가 높고 포스코의 야경과 영일대 포항 시내의 야경을 볼 수 있으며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동해안의 귀한 위치입니다. 바로 앞 해안에는 낚시객들이 많이 찾는 빨간 예쁜 등대가 있는 방파제가 있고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 4개 코스 24km 중 세 번째 코스가 있어 사계절 방문객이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포항 경주공항에서 11km, 차량으로 18분, 그리고 호미곶 해맞이 광장까지는 10km로 차량 15분이 소요되는 위치이며 주변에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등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동해안에서 유일하게 아름다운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곳, 전면과 측면까지 세 군데 방향에서 파노라마 오션뷰가 끝내주는 영구 조망까지 갖춘 토지입니다. 해안 2차선 도로를 접하며 바다 영구 조망의 토지는 귀하며 향후 토지가의 상승이 예상되므로 투자로도 좋은 매물입니다.
주변 시세보다 파격 매매합니다. 3.3제곱미터 평당 90만원이며 전체 매매 금액은 12억 3천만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